교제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의 예언과 역사를 통해서 모든 말씀을 다 이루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율법 일점 일획도 없이 직접 해결하신 후 부활하셔서 하늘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의 완성을 위해 이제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계명은 한 가지입니다. 무엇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위 말씀이 거듭난 성도들께 주어진 명령이며 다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이것뿐입니다. 율법은 옛 계명입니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못 지키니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인간의 사랑 아닙니다. 모이기를 힘쓰며 교제 속에 살아가야 이룰 수 있는 계명입니다. 교제 속에서 복음 전하며 각각 주어진 지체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눈, 코, 입, 손, 발, 신경, 근육 등등 역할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역할 주십니다. 순종하고 맡겨야 주어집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예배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예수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성경은 비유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건물이 교회인 줄 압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녀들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교회라고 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예배소서 사 장 십육 절 예수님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위에서 온 몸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몸된 교회이며 각 마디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각각의 역할입니다. 즉 거듭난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자의 육체의 위치에 따라 역할이 다릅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 하나님이 정해놓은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말하며 숫자가 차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그분의 뜻, 서로 사랑하라는 지상 최대의 과제를 지금 건물을 완공하듯이 교회를 완성시키는 중이십니다. 그 어느 부분도 좋으니까 구원받아서 하나님이 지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저도 어디에 속한 지체인지는 모르지만 감사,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다른 말씀으로 뵙겠습니다.